아, 바이오. 어이구, 색깔 나온다. 색깔이지? 그렇네. 1차 색깔 나네요. 어이구, 어이구, 색깔 많이 났다. 색깔이 이마에 났는데 대가리가 밀어내죠. 자, 그 다음이 엇가리가 붙어 있는데, 어이구, 잘하면 <laughs> 밀어내겠네요. 밀어내겠어. 자, 그 다음 영역이 이제 얘들 꽃이 피나 안 피나 요걸 봐야 되니까. 자, 저게 이제 꽃이 펴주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고, 아니면 주춤하는 거겠죠. 순이 나간다 안 나간다 보다 더 중요한 건 이 꽃이 이제 피냐 안 피냐 이거지 뭐. 꽃 없으면 헛방인데, 그죠? 자, 꽃을 만드는 건 태양 그리고 양분이지만 꽃을 피우는 건 물입니다. 그런 느낌. 자, 어정리 엇가리 여기 있고, 다음은 기다려야 돼요. 생각보다 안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되고, 어이구, 잘하고 계시다. 아, 잎색이 빠지는 게 느껴지죠. 아, 잎색이 빠질 때는 약 칠 때 인위적으로 잎색을 올리세요. 그것도 방법론이고. 자, 어이구, 색깔 많이 났다. <laughs> 2차 색깔, 2차 색깔. 신기하죠? 계절이 무색하다. 계절이 흐르네요. 계절이 흘러. 얘는 이제 어정리인데 얘가 좀 굳었네요. 자, 아, 요때가 애매해. 업자로서 막 물을 막 낮게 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타이밍이니까. 자, 참고해봐요. 좋아 좋아. 파이팅 하세요. 자, 봐요. 자, 다마다이가 배대표 2다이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했죠. 자, 2다이 될 것 같습니까? 이쁘다. 차분하죠. 근데 이제 네가 원대가리구나. 원대가리가 좀 잡혔죠. 그 말은 저 원대가리 연결된 뿌리가 못 뻗어나간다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. 자, 원순을 따라가세요. 방향이 이렇게니까 지금 원순이겠다. 원순이 일단 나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굵어야 되고, 이런 느낌입니다. 너무 굵으면 안 되는 거고. 자, 결국은 뿌리를 빼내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하게. 근데 이제 항상 겨울이다 이런 느낌을 좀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원순이겠구나. 자, 얘를 좀 더 빼내주면 되는 겁니다. 뭘로? 뿌리를 빼내면서 질소를 같이 동반하면 되는 거예요.
자, 이 대가리를 가지고 뭐 벌레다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는데, 결과적으로 벌레보다는 총채는 여기 있죠. 기어댕긴다. 안녕. 있네. 기어댕기죠. 근데 뭐 저 정도 가지고 문제는 안 될 것 같고. 자, 여기도 있네. 아이고 아이고, 튀었다. 퍽 점프하네요. <laughs> 지로 살아야지. 그렇지 그렇지. 살라고 발버둥을 쳐야 되지. 자, 하여튼 뿌리를 빼주면서 대가리 굵기에 관여하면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됩니까? 굳이 엇갈 달면 안 되겠죠? 달지 마세요. 다른 거 아닙니다. 기다리세요. 자, 뿌리만 나가면 자동적으로 자기가 다시 이제 뿌리 순환, 뭐 이 양분의 순환, 이 모든 게 다시 밸런스를 잡을 거니까. 자, 이상입니다. 봐요. 첫째는 병이 있었을 거예요. 그죠? 병이 있었고 약을 쳤을 거고, 근데 약이 한두 번 더 쳐졌을 거고. 자, 그 과정에 말이에요. 뭘 많노? 몇 개가 달린 거야? <laughs> 안 땡겨봐. 하나, 둘, 세 개, 세네 개잖아. 세 개 잡자, 세 개. 세 개면은, 2, 4, 6, 6개, 6개. 2, 4, 5, 6, 한 6개? 6개에서 이짝저짝 섞기도 한 7개? 예, 그렇게 봐야 되는데, 어이, 뭐야, 이거. 2, 3, 4, 5, 6, 7, 8. 한 8개, 10개가 있어요. 이러면 안 돼요. 자, 하여튼, <laughs> 제가 성격이 좀 웃게. <laughs> 자, 아무쪼록 이 약을 이제 두 번 좀 쳤겠지. 항상 제가 이런 얘기 하죠. 작물체내에 수분이 있으면 약해가 덜 나는데, 작물체내에 수분이 안 맞으면, 자, 그냥 연하게 쳐도 약해가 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늘 물을 주고 쳐라, 아니면은 좀 연하게 쳐라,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. 이해가 됩니까? 자, 다행히 뭐 신초는 잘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요 며칠 신초가 좀 잘 나오는 중입니다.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, 얼마나 이제 나오느냐, 그리고 얼마나 굵냐, 요것도 볼 줄 알아야 되고, 신초가 나온다는 말 자체가 온도라는 부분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렇게 보면 되고, 됐다. 엇가리는요, 좀 더 이제 꽃이 답을 주는 거고, 아직 이제 곁순에서 또 곁순이, 손자순이 나오지는 않죠. 벌써 나오나? 아직 안 나올 거예요. 그죠? 그래, 좀 더 이제 순이 나오면 그때 엇갈 찍어요. 아직 급한 건 아니에요. 자, 모든 폭발점은 2월 5일에서 20일 우수, 입춘과 우수 그 사이에 벌이 들어가서 폭발점을 마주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스탑. 자, 봐요. 그리고 이제 재배로는 또박또박 커야 되는데 갑자기 확 커보면 어떻게 되냐, 열매 이제 체내 수분에 또 문제가 와요. 그러면 이제 물찬참에 발효가 이런 것도 좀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 모든 걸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. 항상 또박또박 생장을 해야 돼요. 뭐든지 심하게 up down하면 자, 거기에 또 2차 피해가 오는 거니까 자, 참고해봐요. 아이고 아이고, 마음이 좀 쓰이긴 쓰인다. 일하는 잎들도, 일하는 잎은 그나마 좀 나은데 이 큰 잎들이 좀 많이 상했네요. 자, 이상입니다. 농현입니다. 지금 다들 이거 대가리가 막 누리하이가 밀고 나오죠. 이게 한낮에 온도가 높아지면서 그 과정에 이제 일교차, 다시 말해서 이제 습이 많이 형성되니까 신초가 더 많이 삐지고 나가는 겁니다. 자, 습은 결과적으로 예, 온도는 모든 것의 시작점, 이제 신초가 나오는 거고, 그 다음 이제 물은 이제 폭발점이에요. 자, 신초가 밀어 나오는데 이때 물을 많이 주면 아이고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래, 요 시점은 최대한 좀 늦게 덮으면서 물을 열매를 봐가면서 줄까 말까 판단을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. 물을 줘도 절대 많이 주면 안 되고. 포인트는 간단해요. 열매가 자리를 잡으면 지나가는 겁니다. 그게 포인트고, 근데 열매가 자리를 못 잡으면 <laughs> 순을 잡기가 힘들겠죠. 항상 대가리가 이제 얼마나 이제 누리하게 잘 나오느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곁가지지. 대가리가 굵다고 해서 막 그렇게 열매에 문제가 되진 않아. 근데 곁가지가 갑자기 팍팍팍팍 나오면 이거는 문제가 돼요. 왜? 열매가 많이 돌아갈 거니까. 자, 그런 느낌을 좀 살리면 돼요. 날씨가 너무 빨리 풀린 것 같아요. 한 2월은 돼야 풀릴 줄 알았는데, 아이고, 대한이 지나자마자 온도가 높더니 결국은 탕 온도가 바뀌네요. 자, 열매를, 아이고, 열매 보이죠? 저 끝에가 이제 함몰 되는 거. 자, 저까지는 괜찮아요. 저기서 이제 좀 더 골이 굳기 시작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니까, 자, 물을 줄까 말까, 물을 주기 힘들면 엽면이라도 좀 해줄까, 요런 판단을 해 보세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이지, 모든 방법을 식물에 크게 변화가 없는 범위 내에서 가지고 논다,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겁니다. 자, 이상입니다.